Hey! What? 챈티브. 음, 자, 지금 일단 해볼 게임은 어, 아만다 어드벤처. 어, 다시 AmandatheAdventurer 라고 하는데, 어, 좀 유튜브에서 핫하길래 그냥 어, 들고 와봤어요. 그냥 게임의 스토리는 그냥 다락방을 파헤쳐보니 아만다라는 용감한 소녀와 울리라는 겁쟁이 양이 출연하는 어, 오래된 어린이 티비쇼인 아바, 아만다 어드벤처의 박스 세트가 있었습니다. 라고 하는데, 여기에 대한 에피소드나 캐릭터를 어, 전혀 일단 주인공 기억하지 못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약간 그런 걸 모르는 상태인 것 같아. 뭐 이렇게 간단한 스토리인데 뭐 아무것도 모르거든요. 유튜브 그냥 썸네일만 보고 어? 어 괜찮은데? 싶어서 하는데, 일단 이 에피소드, 삼 에피소드는 뭐 따로 바로 클릭 못하는 것 같아요. 다른 것도 그냥 클릭할 수 있는 게 없고 그냥 이거밖에 클릭을 못하는데, 어, 바로 한번 해볼게요 그냥. 어, 완전 그냥 비디오를 넣어서 재생하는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
Hi, I'm Amanda.
오,
And I'm Wooly.
And I love apples.
어, 이 친구가 아만다인 것 같아.
Do you like apples?
어? 애플을 좋아하냐고 물어보는데? 어, 아니요?
I'm allergic to apples.
That's okay. You should never be afraid to try something new.
But we don't even know where the store is.
어, 네, 영어가 좀 많이 나오네?
Do you know where the store is?
어, 이런 식으로. <laughs> 어, 완전 그냥 어린이 뭐 주니어 네이버? 약간 그런 느낌 난다. 여기에서 어떤 사과 그 상점을 찾으라는 것 같은데, 근데 클릭할 수 있는 게 좀 많은데? 이거?
Do you know where the store is?
아, 이거요.
You know where the store is?
어? 어? 아, 이거. <laughs> 아, 다른 거 클릭하니까 아예 그냥 없애버렸네요, 선택지를. 어, 이거를 클릭할게.
Yeah, that's right.
이게 사과각인가봐.
Let's go.
어.
We're at the store.
근데 뭔가 좀,
It sure looks crowded. Bah.
And look, there are apples. Can you say apple?
어, 너는 애플이라는 걸 쓸 수 있니? 라고 하는 것 같은데? 이번에도 좀 다른 거 해볼까? 어, 오렌지.
Say apple.
아, 오, 어, 사과라고 말해봐?
어, 바나나.
Apple.
어? <laughs> 뭔가 저 캐릭터 좀 짜증나는 것 같은데? 어, 재밌다. 어, 어? 어, 뭐야? 어? 아, 저 지금 다른 거 적고 있는데 O만 누르고 있거든요? 애플밖에 안 돼, 이거. 아니, 뭐야. 아니, 선택의 자유를 뺏어버렸네?
Good job!
어, 뭐, 일단 갑시다.
Now we can make apple pie.
음. 어, 뭐야? 어? 에? 이런 게 에피소드 원? 어, 뭐, 어린이 교육 비디오인 것 같아요. 예. 뭐지? <laughs> 뭔가 게임 영, 엄청 짧을 것 같은 이 느낌. 일단 에피소드 투도 한번 볼게요, 이거. 아, 근데 에피소드 쓰리까지 있으니까 약간 교육용 비디오인 것 같아.
Oh, you.
어, 뭐야?
Okay, we don't have much time. Whatever you do, don't.
우린 시간이 없다.
Hi, everyone.
어?
I'm Amanda.
And I'm Wooly.
뭐야?
Today, we're going to get meat for Grandma.
약간 양이 살짝 어색한데?
But isn't Grandma a vegetarian?
Can you tell us where the butcher is?
어? 뭐, 뭐라고요? 방금 뭐 못 들었는데? 뭐 여기에서 그러면 되겠지? 일단 여기는 뭔가 좀 불안하거든요? 지금 입꼬리 봐봐. 지금 얘, 어이구, 근데 뭐, 뭐지 이거 쓰레기인 건지 모르겠는. 일단 아이스크림 가게를 눌러볼까요?
Can you tell us where the butcher is?
어? 얘 도리도리. 어, 이거 계속 클릭해.
The butcher?
어? 헉! 양이 엄청 안 좋아하는데 표정이? 설마 얘 양고기인가?
There it is.
어?
Let's go. Hello, meat man.
헉, 양 표정 봐. 어, 뭐야 이거? 어두워지는데요?
Can you tell the meat man what we need?
어? 어, 뭐, 뭐, 뭐라고? Meat? 뭐, 뭐라 그랬어? 뭐 모르는데? 어... Maybe?
Can you tell the meat man what we need?
어? 아, meat. 아, meat. 어, 그럼 beef 한번 쳐볼까?
Tell him what we need.
어? 방금 쟤 엄청 짜증나는 표정으로 보지 않았어? 어, 이번에도 아까랑 똑같이 또 이거밖에 못 쳐. A만 누르고 있는데 이렇게 되거든요?
That's right.
어, 어, 쟤 내려간다. 뭐지, 저 계란은? 어? 헉. 어우, 씨. 뭐야? 아, 그냥 고기 써네. 근데 저 위에 있는 거 넥타이 같다. 넥타이 종류들. 어? 어? 방금 양을 바라봤는데? 어? 어.
여기 에피소드 쓰리에 뭔가 저 양이 사라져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있는데, 어, 에피소드 쓰리도 어, 한번 <laughs> 해볼게요. 예. 어, 뭐지? 아니 뭐야, 뭔가 좀 섬뜩해. 어? <gasps> 미친, 양이 없어.
It's dark out.
어, 양 이거 가발이었나?
Let's go home.
이제 집에 가자는 것 같은데? 아, 더 놀자.
Home!
놀자고. 어?
Point to the house.
어? 와, 뭐야 이거? 표정 봐.
Knock on the door.
어? 어우씨. 어, 얘 이빨이 두 개밖에 없는데요? 어, 발음 정확하네, 그 와중에. 일단 문을 클릭하라는 것 같거든?
I want to go inside.
좀, 좀, 얘, 저, 좀 다른 것 좀 더 해보자.
Let me in.
어? 완전 그냥 다른 선택지가 없네. 그냥 강요해서 무조건 그냥 여기밖에 못 들어가네. 어? 어. 어, 어, 미친, 몸 뭐야, 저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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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 어? 뭐야, 헬? 와, 뭐야, 이거? 어, 이렇게 끝났다고?